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영적 전쟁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세상이 끝날 때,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마무리됩니다. 사탄은 그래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고요. 성도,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도 넘어뜨리려고 온갖 계략으로 백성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으로 무장시켜서 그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가 되도록, 우위를 점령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영적 전쟁에서 기선을 제압할 수 있도록 공급하는 능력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첫째로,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영적 실제의 전쟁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 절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영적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 일곱 가지가 에베소 육 장에 전신갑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뭐 다 중요합니다. 공격형 무기는 뭘까요? 어, 흉배라든가 투구라든가 신이라든가 다 방어형 무기인데요. 공격형 무기는 오직 성령의 검입니다. 바로 말씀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어, 전쟁에서 진검으로 실제 실력을 발휘하는 모든 어, 그 어, 근본은 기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로 무장되어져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그 검술에 능한 싸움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검술을 펼칠 수가 있는 거죠. 영적 전쟁의 무기는요, 그냥 인간적인 방법이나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겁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이 절을 보면 내가 대면할 때에 담대하지 아니하려는 자로 생각되는 어떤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할 수 있기를 구하노라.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어지죠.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고 말씀, 진검을 직접 휘두르는 순종입니다. 영적 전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감동을 받아 하나님으로 싸우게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오 절 이하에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의 무기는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령님의 감동입니다. 스가랴 사 장 오 절에 내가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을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일러 이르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면서 칠 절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나님의 은총. 그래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여호와의 망대, 강력한 여호와의 이름, 그걸 선포하는 거죠. 악의 무리를 대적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결국 말씀과 성령을 가리킨다는 거죠. 말씀과 성령, 물과 성령은 영혼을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잖아요. 그럼요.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주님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거죠. 에베소 육 장 십육 절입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믿음의 방패, 이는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끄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이제 나오죠. 이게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기도와 간구로 하되, 뭘요? 영적 전쟁을. 앞에 믿음의 흉배, 불화살, 방패하는 그 모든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다 무장을 했어도 어, 기도와 간구로 하라 이 말이죠. 이를 위하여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주님이 하셨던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하나님 앞에 있었던 그 모습은 기도하는 모습이었죠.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까지 그날 새벽에도 겟세마네 동산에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제자들이 보고 놀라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빨리 시들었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고 않고 말하며 말하면 믿음, 말하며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 태산 같은 문제들이 찾아올 때 있겠지요. 그럴 때 바로 믿으면, 그리고 바다들을 향하여 그 산더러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두 번, 세 번째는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 복종함으로 영적 전쟁을 수행해 드리는 겁니다. 영적 전쟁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기가 살아 있어야 되는 영적인 기운, 생각입니다. 생각을 놓치면, 생각이 흔들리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기선제압에 있어서 마음, 마음을 지키는 것이죠. 이 생각이 발생하고 있는 그 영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 구할 것을 구하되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사탄의 속임수, 거짓된 것들, 이런 것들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를 배웠거니와 너희는 이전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새 사람을 입으라. 이는 하나님의 뜻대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에서 지음을 받은 자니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너희를 변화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내 생각을 예수님의 생각으로, 말씀을 내 삶을 움직이는 생각으로 작동하도록 그렇게 복종시키라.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 다시 한번 우리 봉독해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움은 무기는 어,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는요, 아, 육신의 힘이 아니라 그래서 인간적인 힘이, 힘으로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인간의 모든 힘은 빼고 하나님의 힘으로 무장해야 되는 그것이 바로 말씀이며 성령의 충만한 감동입니다. 그걸 기도와 간구로 영적 전쟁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듣고 우리가 깨달은 그대로 우리의 생각을 일으키고 그리고 생각을 따라 감동함으로 현장에서 순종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해오름교회 성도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시는 그 진리와 성령의 감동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해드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각자의 마음에 품은 기도의 제목 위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가 맺어지는 응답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